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핫스팟을 드론으로 소개하는 한감독입니다. 포항에서 100길로 약 3시간. 울릉도의 관문 도동항에 도착합니다. 도동리 골목을 거닐며 자연과 시간이 빚어낸 이야기를 듣고 바다와 함께 살아가는 삶의 철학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울릉도의 작은 항구 도동리. 이곳은 시간마저 천천히 흐르고 골목길마다 소박한 삶의 흔적이 깃들어 있죠. 깎아지른 절벽은 가히 장관입니다. 바다와 산, 사람이 어우러진 이 작은 마을에서 하루쯤 쉬어가 보세요. 자연이 들려주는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날 수 있을 테니까요. 도동리에는 독도의 역사와 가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대한민국 최동단의 박물관, 독도박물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는 세종실록 지리지, 대한제국 칙령 41호 등 독도가 우리 영토임을 증명하는 역사적 기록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곳에서 독도의 의미를 마음속에 새기고 함께 지켜나가 주세요. 독도박물관 바로 옆, 우리는 케이블카로 독도 전망대에 오를 수 있습니다. 울릉도의 하늘길을 따라 독도 전망대로 향합니다. 시선을 조금 돌려보면 울릉도의 깊고 푸른 산자락이 동해를 감싸 안고 있습니다.
독도 전망대 발 아래 펼쳐진 도동항과 마을 모습이 평온하기만 합니다. 울창한 숲과 깎아지른 해안 절벽이 만들어낸 풍경은 자연이 빚어낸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저 멀리 수평선 위로 희미하게 떠오르는 섬이 보이시나요? 날씨가 맑은 날이면 동도와 서도의 모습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도동리 바다와 산 그리고 사람이 어우러진 이 작은 마을에서 하루쯤 쉬어가 보세요. 자연이 들려주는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날 수 있을 테니까요.